안녕하세요. 이번에 알아볼 것은 테슬라 어제 주가가 십 퍼센트 폭락하여 많은 테슬라 투자자들이 상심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테슬라는 폭락하면 기회입니다. 폭락하면 분할 매수로 접근해서 주식수를 늘리고 폭등하면 죽이면 됩니다. 어제 저 같은 경우는 폭락하여 기분 좋게 분할 매수하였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테슬라는 단기적인 관점으로 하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낙폭이 심한 주식입니다. 그렇지만 인내를 하면 결국 상승합니다. 테슬라는 역사를 보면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할 때는 상승하지만 폭락할 때 많이 폭락합니다. 테슬라 주가 전체 차트를 보시면 이 불일 때부터 시작해서 사, 오 년 일정하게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이게 사, 오 년 견뎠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십 불까지 열 배 급등하였습니다. 그렇게 급등한 이후로 다시 사, 오 년 오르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이 관계가 사, 오 년 진행된 다음에 다시 이백 불에서 사백 불까지 상승하였습니다. 테슬라는 한번 상승 모멘텀을 받으면 최소 열 배 이상 상승합니다. 그 시기가 멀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이, 삼 년 후면 퀀텀 점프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시기에 열 배 이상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주식을 계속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지쳐서 팔면 안 됩니다. 그거 사고팔고로 하다가 한번 퀀텀 점프할 때 그걸 못 먹으면 테슬라는 수익이 좋지 않게 됩니다. 이제 이, 삼 년만 계속 홀드 하세요. 그러면 한번 좋은 기회가 올 겁니다. 그 기회는 최소 이천 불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기존에 이 불에서 이십 불, 이십 불에서 이백 불, 이제 이백 불에서 이천 불이 한번 점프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에이알케이 캐시우드가 테슬라 이천이십칠 년에 이천오백 불을 예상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저도 같은 의견입니다. 조만간 이천 불 이상 상승할 시기가 올 겁니다. 그때까지 조금씩 분할 매수해서 꼭 팔지 마시고 홀드 하세요. 그러면 큰 수익을 볼 겁니다. 이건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테슬라는 에너지 사업, 테슬라 봇, 그리고 전기차, 자율주행, 어마어마한 사업이 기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사업이 성숙 단계에 오면 테슬라는 최소 십 배에서 이십 배 상승할 겁니다. 그때까지 buy and hold입니다. 테슬라 주식이 빠졌을 때 기회입니다. 이렇게 실적 악화로 빠졌을 때 조금씩 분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테슬라는 결코 좋은 회사입니다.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회사입니다. 기존에 애플과 아마존은 천 배 이상 먹었습니다. 테슬라도 천 배 갈 겁니다. 현재 백 개, 백 배까지 올랐지만 앞으로 열 배는 더 상승할 겁니다. 그때까지 홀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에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